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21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210장 시온성과 같은 교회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랴. 모든 원수에 워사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랴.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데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84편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84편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어 나아가 시온에서 하나님 앞에 각기 나타나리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 방패이신 하나님이여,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의 얼굴을 살펴보옵소서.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 가운데에 기쁨 누리시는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84편은 너무도 아름다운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이 84편 이 한 시 한 편에 여러분이 들으면 익히 알만한 그 찬양들이 아주 몇 곡 있어요. 그만큼 이걸 노래로 바꿔서 곡조를 담아서 부를 만큼 아주 좋은 그런 주옥 같은 내용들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특히 이제 내용의 주는 성전의 아름다움, 또 그곳에 거하는 자의 기쁨, 그곳에서 누리는 즐거움, 이제 이것들을 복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편 84편을 읽을 때면 시편 1편과 23편을 이렇게 좀 이제 섞어놓은 건 아니지만 그 시편들이 떠오를 만큼 아주 아름다운 시입니다. 이 시를 이 새벽부터 읽는다는 자체가 참 즐거운 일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이 주님이 계시는 주의 성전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여러분 마음속에 성전에 대한 생각이 어떻습니까? 이미지가. 주의 성전만 보면 막 너무 사랑스럽고 좋고 막 그렇습니까? 그냥 늘 다니던 교회, 그냥 이렇게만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몸이 불편하여 교회를 오랫동안 나오지 못하는 우리 심희순 권사님 같은 경우에도 참 이 교회 마당이라도 좀 밟아보고 싶은 그러한 그 간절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익숙해 있다 보니 성전의 아름다움, 소중함을 자꾸만 잊고 있을 때가 있는데, 주의 성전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우리 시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얼마나 성전을 사모했으면 내 영혼이 쇠약할 지경으로 성전을 사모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그 대상을, 그게 뭐 사람이든 어떤 그 장소든 그것을 굉장히 막 열렬히 사모하다 보면, 사랑하다 보면 이 가슴이 끓는 것처럼 그렇게 주의 궁전, 하나님의 성전을 그만큼 사랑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이 성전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참새, 제비와 같은 이 짐승들도 깃들 수 있는 곳, 이것은 창조 질서의 회복을 생각나게 하는 그런 그 대목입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이 삼중으로 이렇게 부르면서 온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온 만물을 다스리시는 우리의 왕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뭘까요? 어제 말씀에서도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면 그 왕이 이 백성들을 다스릴 거거든요. 왕은 당신의 백성들을 돌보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를 지키시고 안전하게 돌보실 것을 기대하는 그러한 그 마음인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자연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래서 돌보실 하나님을 고백하는 겁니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그러니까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돌보실 것이기 때문에 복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이죠. 이것이 은혜인 겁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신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돌보실 것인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이것이 복입니다. 그러니 그러한 돌봄을 받는 피조물이 해야 할 것은 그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힘을 얻는 자, 즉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고 선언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을 공급받는 자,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거예요. 두려움이 없습니다. 아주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이 대로가 열렸으니 그냥 편안하게 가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을 공급받는 자는 그 편안함 가운데에 복이 있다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주의 성전에 거하는 자들은 행여 때로 눈물 골짜기로 불리는 그 삶의 어려움과 고난이 닥친다 하더라도 그곳에 생명의 샘이 있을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은혜입니까? 이른 비의 복을 누리게 될 거라는 거죠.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렇게 성전에 머물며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사모하는 자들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간구하고 있는 거죠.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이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이라. 아낌없이 부어주실 것이라. 이 시인은 결론부에서 이 기도가 응답된 것을 믿는다는 그것을 전제하면서 주의 성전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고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훨씬 더 좋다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주의 성전에 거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복과 은혜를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해와 방패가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이제 해, 우리의 삶이 어둡습니까? 하나님이 해가 되어 주셔서 밝게 비춰 주신다는 겁니다. 뭐 적들이 쳐들어옵니까? 하나님이 방패 되어 주신다는 겁니다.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좋은 것을 아끼지 않는다 그랬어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지하는 자는 그래서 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이 시가 우리 모두의 고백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성전을 사모하며 주님이 주시는 그 새 힘을 공급받으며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며 하나님이 비춰주시는 빛과 또 방패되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막아주시는 은혜와 복을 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성전에서 그 은혜가 흘러갈 겁니다. 마음껏 그 은혜를 누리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복된 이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계신 이곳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아름다운지요. 이곳에서 주의 은혜가 흘러 넘칩니다. 우리가 주의 은혜를 누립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영광받아 주옵소서. 우리에게 해와 방패가 되어 주셔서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시는 왕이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개입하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아낌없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곁에 있어야만 이 모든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주의 성전에 있어야만 이 모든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 성전에서 주의 은혜를 누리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광의 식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